여기가 세컨 하우스거든요. 요게 월 십이만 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주차장 있고, 뭐 차도 주차가 돼 있고, 이 모닝 있네, 모닝. 그 다음에 오토바이 주차해 드리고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게 원래 없었는데 비가 자주 오니까 비마개를 좀 했네요. 요거 해가지고. 그리고 요게 한 오 층까지 있을 거예요. 오 층까지 이런 식으로. 요거 해가지고. 어, 하나 저기가 우리 집에 하나 요런 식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일 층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저 백십이 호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일 층으로 돼 있고, 그리고 약간 오 층까지 있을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일 층, 제가 지금 있는 데는 이 층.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올라가면 이 층, 이 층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이 층 올라왔습니다. 요런 식으로 가면 쭉 돼 있습니다. 여기 수박을 사겠습니다. 술안주를 먹으려. 여기 가격이 나왔거든요. 오 밧, 요거는 이십오 밧. 큰 걸로 사겠습니다. 여기 톰. 어이, 어, 모이.
Buồn Buồn.
아하, <laughs> 아하. 요 수박으로 이따가 술안주를 하겠습니다. 요거 해가 수박 엄청 많네. <laughs> 맥주가 시원하거든요, 지금. 요거 맥주하고 과일하고 해서 먹겠습니다. 칭아, 떠나.
앙처.
앙처, 앙처 비어, 칭아. 우리 니.
앙처.
그리고 저기, 어휴, 바나나가 엄청 열렸네요. 오, 저 앞집에 바나나 엄청 열렸네요.
음,
오. 그리고 요거 앙코르와
앙처.
앙처. 여기 이름은 앙처라고 그러네. 앙처, 앙코르. 앙처,
앙처.
앙처. 오우. 우리 하나는 땅콩을 먹네요. 이냠 땅콩 하고 저는 과일을 먹겠습니다. 수박. 여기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잠, 뭐.
여기 먹습니다. 저기가 저기 앙처고 여기가 캄보디아.
오, មួយ
니냥. 뭐이.
Free មួយ
아, 여기 나왔네. 저거 맥주 요거는 앙코르 사면 따면 저거 상품 나오거든요. 저 하나 더 추가 나왔네. 이제 공짜로 살 수 있네요. 니 캄보디아 비어냐? 응, 캄보디아 비어. 칭한? 캄보디아 칭한, 앙청 칭한.
앙처
아, 야, 앙, 앙철이, 앙코르가 더 맛있다는데요. 이 바나나나무 심은 지가 한 사 개월, 오 개월 됐는데 벌써 이렇게 금방 크네요. 바나나가 열렸네, 이렇게 그래갖고. 오, 여기는 확실히 금방 커요. 텅텅 비었었는데 나무 하나 심으니까 금방 자라. 그냥 보세요. 여기가 진짜 숲이 됐네요. 하나도 없었는데. 여기가 옆 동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가 예쁘네요. 여기로 쭉 가면 저기가 우리 옆 동네입니다. 여기서 쭉 엄빠?
엄빠.
엄빠 일로. 아, 엄빨? 요게 엄빨이라고 그러는데.
엄빠.
엄빠. 심어놓은 게. 그리고 이쪽으로 쭉 조금만 가면 옆 동네가 나옵니다. 여기 옆 동네 첫 가게입니다. 여기서 음료수나 사 먹어야 되겠는데. 아, 여기 강아지 끼끼 안고 있네. 애기 애기들이. 어, 끼끼. 오, 끼끼 싸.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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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끼끼 싸. <laughs> 에? 끼끼 싸. 여기서 음료수 사 먹어야 되겠는데. 옆 동네 시장 구경 왔거든요. 여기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좋아하는 사탕수. 사탕수 한 잔 먹고 구경하겠습니다. 여기가 시장인가 보다. 크진 않거든요. 조그만데 이 사거리 요런 식으로 사거리로 돼 있네. 여기 일 킬로그램에 천 원 망고가 나왔네요. 이거 일 킬로그램에 천 원. 그래가지고 제가 이천 원 샀습니다. 는 엄빠. 그리고 여기 곱창 같은, 근데 엄빠 곱창 같은 것도 파네요. 곱창, 우리가 돼지 곱창. 요거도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야채도 팔고. 떼아노. 는 떼아노. 잠대.
요게 시장 끝이네. 아우, 땡니? 땡하. 그 옷도 파네요, 옷. 어? 유튜브. 저기는 애들이 노네요. 응, 따. 요게 반대편 쪼까마네. 요게 다예요. 동네가 우리 동네보다 더 쪼까매서 요게 다 크기가 답니다. 야채도 있고 여기가 야채도 팝니다. 하. 제가 좋아하는 망고가 익은 망고가 있어가지고 익은 망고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지금 일 킬로그램 사놨거든. 일 킬로그램 더 사러 갑니다. 이 킬로그램 사놨는데 일 킬로그램를 더 사러 가겠습니다. 오, 여기 크네요, 물고기들이. 오. 여기 스와이똥 익은 망고가 있어가지고 일 킬로그램 더 사겠습니다. 요거.
ប្រាំកូនណោះមិនមកចោលឲ្យកូនឯងប្រាំបាតហើយឥឡូវនេះ
어, 할머니께서 담배, <laughs> 홍콩 영화 나오는 담배 물고 파는데, 어, 뭐 일 킬로그램? 에? 어, 요거 익은 망고 제가 좋아하거든요. 요거를 일 킬로그램에 천 원. 그래서 일 킬로그램를 더 샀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여기 돼지곱창 요거 해가지고 샀습니다.
មិនតែមួយហ្នឹងឯងកូនណា ហើយលោកវាតែថ្ងៃហ្នឹង យក
일단 응? 저 옆 동네 학교인데요. 여기서 지금 애들이 축구하고 있네. 요렇게 애들이 지금 날씨가 서늘하니까 축구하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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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공 왔네. 어. 요런 식으로 애들이 학교 운동장에서 축구하고 있습니다. 서늘합니다. 옆 동네에서 일로 쭉 가면 시내 포이펫 나옵니다. 일로 쭉 길이 이렇게 쭉 일자로 돼 있어요. 일로 쭉 가면 됩니다. 개가 짖네. 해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개는 짖고 일로 쭉 가면 포이펫, 포이펫이 나옵니다.